슈퍼스타K, 쇼미더머니, 언프리티랩스타, 고등래퍼, 아이돌학교, 퀸덤, 프로듀스 시리즈 등 서바이벌 프로그램의 최강자 엠넷. 최근 프로듀스 시리즈 논란에도 킹덤 등 새로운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기획 중에 있습니다.
도대체 엠넷은 왜 이렇게 서바이벌에 집착하는 걸까요? 콕스가 들여다봤습니다.
엠넷의 서바이벌 프로그램, 그 시초는 바로 슈퍼스타K라고 할 수 있겠죠. 서인국, 장범준, 강승윤, 김필 등 수많은 스타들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렇죠. 마지막 방영인 2016년 이후로 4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슈스케에서 나왔던 유행어들이 회자되고 있을 만큼 없어요.
유행어요? 그게 뭐죠? 아, 원래 있었는데.
아니, 없어요. 그냥.
이렇게 슈스케가 큰 성공을 거두면서 MBC의 위대한 탄생, SBS의 K-팝스타 등 비슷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우후죽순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에 시청률을 보장하던 아이템으로 여겨졌던 오디션 프로그램에 대한 시청자들의 불만 섞인 목소리까지 나옵니다.
슈퍼스타K 시즌 8까지 사고를 우리던 엠넷도 새로운 시도를 보여줍니다.
슈퍼스타K가 전 장르를 아우르는 오디션 프로그램이었다면 엠넷은 좀 더 장르를 세분화한 오디션 프로그램을 기획하기 시작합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매니악한 장르였던 힙합을 대중화시킨 쇼미더머니입니다.
쇼미더머니가 대중에게 큰 사랑을 받으면서 여자판 쇼미라고 불리는 언프리티랩스타, 미성년자판 쇼미라고 불리는 고등래퍼까지 나왔었죠.
오디션 프로그램의 인기는 시들었지만 오래전부터 꾸준한 인기를 끌고 있는 아이돌 산업에서 엠넷은 돌파구를 찾아냅니다. 그 첫 시도는 기획사와의 협업을 통한 신인 아이돌 그룹 데뷔 서바이벌입니다. 대표적인 프로그램으로는 위너를 데뷔시킨 우인, 트와이스를 데뷔시킨 식스틴 등이 있죠.
기획사에서는 소속 아티스트를 데뷔 전부터 대중들에게 홍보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엠넷에서는 두터운 팬층, 즉 시청층을 확보해서 방송사에게 가장 중요한 화제성과 시청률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윈윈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악 제작, 매니지먼트 등 모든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CJ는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아이돌을 직접 프로듀싱하기 시작하는데요. 바로 프로듀스 시리즈와 아이돌 학교입니다.
실제로 해당 프로그램을 통해 데뷔한 워너원, 아이즈원, 프로미스나인 모두 CJ 계열사와 계약했습니다. 기존의 기획사와 협업한 데뷔 서바이벌보다 수익을 배로 벌어들이게 되었죠.
뿐만 아니라 경쟁 구도 속에서 각 연습생들의 팬덤은 기존 아이돌의 팬덤보다 화력이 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고스란히 문자투표 등 엠넷의 수익과 시청률, 화제성으로 반영되었죠.
아이돌을 대상으로 한 엠넷의 서바이벌 시리즈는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음악방송 1위에 오른 경험이 있는 여자 아이돌을 대상으로 했던 퀸덤, 그 후속작이 될 킹덤, 심지어는 킹덤에 출연시킬 루키 그룹을 서바이벌을 통해서 선발하는 로드 투 킹덤까지.
나아가서는 JYP의 신입사원을 채용하는 서바이벌 프로그램 슈퍼인턴도 엠넷에서 방영했었습니다. 이렇게 엠넷이 서바이벌 포맷을 고수한다는 게 왜 문제일까요?
음악의 다양성을 파괴하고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엠넷이 최근 들어 집중하고 있는 아이돌 장르 서바이벌이 특히 그렇습니다. 좀 더 장르의 폭이 다양해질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가장 안타까운 부분은 음악이 상품화된다는 거죠. 서바이벌이라는 포맷 자체가 음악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본질적인 즐거움에 대해선 다루기 어려우니까요.
음악을 활용해서 충분히 다양한 기획이 가능하다는 것은 비긴 어게인 같은 프로그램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죠. 정작 음악 전문 채널로 알려진 엠넷이 음악을 서바이벌의 관점에서만 보고 있다는 점이 아쉽습니다.
그마저도 제작된 엠넷의 서바이벌 프로그램은 끊임없이 공정성 문제가 있었습니다. 악마의 편집, 분량차별 등은 지속적으로 제기된 문제였고 최근에는 조작 논란이 사실로 밝혀지면서 사회적으로 큰 파장이 있었습니다.
그래도 기대해볼 만한 점은 엠넷이 새로운 방안을 계속 찾고 있다는 거죠. 아직까지는 서바이벌 프로그램만큼 성공했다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없지만
계속해서 솔루션을 고민하고 있는 만큼 앞서 제시한 비판점들에 대한 보완이 기대됩니다.
이런 음악 서바이벌에 대한 문제는 비단 엠넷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든 방송사가 공통으로 해결해 나가야 할 과제가 아닐까요?
음악의 진정성과 즐거움을 전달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이 제작되었으면 좋겠습니다.